안녕하세요. 카카오T 주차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카카오T 주차 시스템이 적용이 된 새롭게 달라진 코엑스 주차장이 개시가 되는데요. 그거에 관련된 이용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에서는 대면으로 주차 운영 사무실 오셔서 정기권을 결제하시고 할인권을 결제하시는 등 꼭 대면하시고 접촉식으로 운영을 하셨어야 되는데요. 더 이상 어, 사무실로 방문하셔서 음, 좀 빈, 힘들게 그 상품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그동안에는 지류주차권으로 다양하게 어, 모든 할인권들을 배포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는 그것을 모바일로 그리고 웹에서 그런 모든 활동들을 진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 카카오T 주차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요, 어, 저희 카카오T 앱을 많이 아시긴 하실 텐데, 카카오T 앱은 따로 안 까셔도 되고, 어, 물론 깔아주시면 매우 매우 감사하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별도로 주차 운영만을 위해 전용, 어, 진행이 되는 서비스다 보니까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별도의 사이트에 최초 일 회 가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다양한 상품을, 그러니까 상품이라 하면 할인권 상품과 정기권 상품 등 이렇게 주차에 대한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구매한 다음에 그것을 원하시는 만큼 이용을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그리고 이것이 모든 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굳이 자리를 옮겨 다니면서 어, 구매를 위해서는 음, 주차 운영 사무실을 방문해야 하고, 그리고 뭐 서비스를 하려면 굳이 사람을 만나서 지류 주차권을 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다 비대면으로 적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먼저는 저희가 이번 컨텐츠에서는 가입하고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 가시, 가입하시려면 저희가 별도로 제공해 드리는 어떤 그 인터넷 링크를 통해서 본 화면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 링크는 이, 이 동영상에는 저희가 별도로 가입하지, 기입하지 않았고요. 지금 여기 코엑스 테스트 주차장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코엑스 주차장이라고 해서 서비스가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시연을 위해서 좀 새롭게 테스트용으로 주차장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는 코엑스 주차장으로 나올 거고요. 그 코엑스 주차장으로만 가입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드리기 때문에, 이게 외부에, 외부로는 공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사이트, 이 동영상에는 링크가 없다는 점 참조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 이 가입하기 화면에 대한 음, 설명을 좀 드리면요. 먼저는 아이디, 그리고 입주사명, 그리고 휴대전화번호, 이 세 가지가 가장 필수 전화, 필수 정보이고요. 아이디와 입주사명은 꼭 그 본인의 그 회사명과 그리고 그 어떤 가입하시는 분을 저희가 식별하실 수, 식별할 수 있도록 꼭 어, 대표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디를 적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본인이 개인이 쓰시는 개인 이메일이나 아이디 같은 거 말고요. 회사를 알 수 있도록 어, 꼭 좀 잘 좀 부탁드려 봅니다. 그리고 휴대전화번호는 담당하시는 분의 휴대전화번호를 가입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꼭 휴대전화번호를 넣으시고 인증번호를 받은 후 인증번호를 기입해야 저희가 가입이 완료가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관 동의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모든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다만 이게 가입하기 누르시면은 가입하기가 완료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승인을까지 해야 이제 최종으로 가입이 되십니다. 그리고 요 바로 밑에 보이는 이 사이트 주소로 들어오시면 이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최초 화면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관리자 로그인 있고 입주사 로그인 있는데요. 입주사 로그인으로 아까 가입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쳐서 들어오시면 매우 간단하게 가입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바로 이 방금 로그인을 하시면 볼 수 있는 첫 화면이고요. 어, 여기서 딱 보이듯이 입주사분들이 이제 여기 가입하시면 본인이 만약에 할인권이 있으시면 여기서 차량 번호를 검색하시고 또는 이렇게 터치로 직접 누르셔도 됩니다. 이 화면은 사실 피씨뿐만이 아니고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에서 어, 요 화면을 통해 주차 등록을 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저희가 좀 기능을 넣어 봤고요. 그렇다면 아까 방금 말씀하셨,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가입하고 구매하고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 여기서 메뉴의 왼쪽에 메뉴를 보시면 어, 할인권 등록, 관리, 구매 관리, 링크 관리, 정기권 관리 등 어, 입주사 분들이 보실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메뉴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여기 나오는 구매 관리입니다. 그래서 구매 관리 가시고 상품 구매를 누르시면 이제 다양한 상품 구매를 보실 수 있는데, 이 상품이라고 해서 사실 조금 음, 그 이해가 안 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 보시듯이 할인권을 사용하실 수 있는 상품을 저희가 이렇게 게시를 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한 시간권 그리고 삼십 분권 이렇게 저희가 좀 게시를 해 봤고요. 한 시간권을 정액이 사천팔백 원인 것을 백 퍼센트 금액으로 사천팔백 원, 삼십 분권을 정액으로 이천사백 원짜리를 이천사백 원. 그래서, 어, 사천팔백 원, 한 시간권이 사천팔백 원인데요. 사천팔백 원 그대로 돈을 주고 사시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근데 다만 입주사 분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이 한 시간권을 사실 수 있기 때문에, 또는 삼십 분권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아마 저희 시스템이 완료가 되면, 준비가 되면 이천사백 원까지 된 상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예를 들기 위해서 한 시간권 일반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보시면 이 한 시간권 일반 상품이 나오고요. 저희 주차장명, 한 시간권, 그리고 특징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매하시고자 하는 수량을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저희가 금액을 계산해서 저기 나오고요. 그럼 백 장을 샀으니까 사십팔만 원이 나오고, 그리고 구매 안내 한 번만 확인을 부탁드린 다음에 그 다음 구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단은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할인권 구입은, 어, 카드 결제만 일단 가능하고요. 미사용 할인권은 삼 개월 이내만 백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 초과 시에는 카드 수수료가 있어 가지고요. 그리고 카드 수-, 카드사에서도 삼 개월이 지나면 더 이상, 어, 백 퍼센트 환불을 하래, 안 해주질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또 관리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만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사용하시고 난, 그러니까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삼 개월이 지난 상품에 대해서는 꼭 잘 환불을 진행을 좀 부탁드려 봅니다. 그리고 이제 구매 버튼 눌러, 눌러 보겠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마지막으로 최초 구문하, 주, 겨, 주문하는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고요. 총 금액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카드 결제, 그 다음 여기서 마지막으로 주문 취소를 하시든지 아니면 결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결제를 하시면 여기 나오는 것 같이 인터넷 쇼핑 하듯이 결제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결제창은 나오고 겨-, 결제 금액 나오면서 그 담당, 그러니까 지금 로그인 해고 계시는 뭐 개인 카드시든 아니면 개인 법인 카드시든 아니면 회사 법인 카드든 여기 모든 카드가 저희가 지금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 카드를 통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별도의 결제창은 저희가 좀 해봤고, 그렇게 결제를 진행하고 완료가 되시면 이 결제 완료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천팔백 원짜리를 백 개를 주문하셨고요. 그리고 총 금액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틀리시면 취소 또는 환불을 그 자리에서 가능하시고요. 또는 이게 맞다 라고 하시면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삼 번 충전 내역 확인을 한번 눌러보시는 거죠. 근데 만약에 취소를 하고 싶으시다 또는 환불을 하고 싶으시다 그렇다면 결제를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방금 같이 이렇게 바로 결제 취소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는 잘못했다고 해서 저에게 일일이 전화하지 않으셔도 혼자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으세요. 다음, 그 다음에 다시 보시면 이제는 충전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시간권을 사셨고 사천팔백 원짜리 주차장 이렇게 돼서 보유수량 백 장 정확하게 확인이 되죠. 그럼 이것을 어떻게 쓰냐? 바로 여기 첫 번째 메뉴에 할인권 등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할인권 등록을 누르시면 요런 화면이 나오고요. 차량 번호를 누르시면, 그래서 차량 번호 뒷자리 네 번호를 물어보시면, 예를 들어 회사에 손님이 오셔서 주차 할인을 받고 싶다라고 얘기하셨을 때, 그럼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물어보시면 보통 네 자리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 네 자리 여기 넣어 주시면, 자, 이렇게 차량이 만약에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일일가 일일일일 저희가 가상으로 좀 넣어봤는데요. 언제 입차하셨고 요금이 어떻게 나오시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지금 테스트 환경이다 보니까 약간 요금이랑 이런 게 안 맞는데요. 이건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몇 시간 주차하셨고 어디 주차장에 주차하셨는지 정확하게 저희가 좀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렇다면 저희가 이 고객님은 다섯 시간을 주차하셨으니까 예를 들어 이분에게는 한 두 시간 정도를 넣어드리고 싶다 라고 하시면 한 시간권을 한 번 누르시고 또 두 번, 한 번 더 누르시면 두 시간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 예시에서는 한 번만 돼 있는데요. 한 번을 눌러서 지금 한 시간권 한 장 적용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한 장 적용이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한 시간권 한 번 더 누르시면 두 장 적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십구 장, 지금 한 번 눌렀기 때문에 구십구 장 나와 있고 두 번 누르면 구십팔 장 이렇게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차감이, 차감이 되는 것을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이트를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 화면이 바로 어, 할인권 등록이 돼 있는 그 실제 화면입니다. 여기서 아까 일일일일 제가 말씀 보여드렸었는데 일일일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차량이 나옵니다. 코엑스 테스트 주차장이 나오고, 아까랑은 약간 내용이 다르긴 한데 새롭게 제가 지금 오늘 어, 컨텐츠를 만들면서 나온 차량 정보를 보실 수 있고, 한 시간권 한번 이렇게 누르면 할인권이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 할인권이 등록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제가 세 번 눌렀거든요. 세 번 누르니 세 장 적용됐고 일곱 장이, 원래는 열 장이 있었던 게 일곱 장이 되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할인 링크 관리까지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은데요. 음, 일단은 여기까지 좀 보시고 계속해서 저희가 좀 컨텐츠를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이 저희 스마트 주차장 그리고 카카오티 주차 시스템에 적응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돕는 컨텐츠를 어, 주기적으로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초반부터 어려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가입하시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상품 결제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시면 좀, 음, 초반에 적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자세한 구, 궁금사항이나 아니면은 더 여쭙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희가 따로 별도로 드린 이메일 안내를 통해 또는 저희 잘 아시는 주차 안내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전화를, 어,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컨텐, 어, 안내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